안녕하세요. 솔스튜됴 솔하입니다. 우리 쇼핑 나가면 역시즌으로 세일하는 상품들 보이잖아요. 그때 합리적인 가격으로 딱 구매해놓으면 당장 입진 못해서 좀 아쉬운 감은 있지만 그 계절이 찾아오면 아, 그때 잘 샀지 라는 생각이 무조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역시즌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씨씨콜렉트의 코트 아우터 제품 보여드릴 거예요. 씨씨의 여성스럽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잘 담겨져 있는 제품들로 가져왔거든요. 한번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제품은 세일러 빅 카라 캐시미어 핸드메이드 숏코트예요. 세일러 카라 디테일로 귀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무드가 담겨 있어요. 모 칠십 퍼센트, 캐시미어 십 퍼센트 혼방으로 부드럽고 포근하고요. 착용한 컬러 네이비 컬러인데 금장 버튼이 포인트로 잘 어우러져 있어요. 양 사이드 슬릿 페이크 포켓 디자인되어 있고 사선 라인으로 뒷기장이 조금 더 긴 디자인이에요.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도톰한 소재라 좋았고요. 등판 중심 부분과 라인 잡아주는 절개 라인도 깔끔하고 원피스나 스커트에 특히 잘 어울릴 코트가 아닐까 싶어요. 안쪽 여유감 벙벙하게 여유감 어느 정도 있는 루즈 핏이지만 아래쪽으로 무게 잡아주면서 부해 보이지 않는 핏감이더라고요. 소녀소녀스러운 감성이 잘 담긴 제품이에요. 울 혼방 노카라 더블 버튼 크롭 재킷이에요. 노카라의 더블 버튼 디자인인데요. 이 제품의 포인트는 햄라인 곡선 라인이에요. 양 사이드 플랩 포켓 들어간 깔끔한 제품인데요. 모가 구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전체 안감이라 포근하게 따뜻한 착용감입니다. 발랄하게 스커트와 매치해도 이쁠 것 같고 기장이 짧은 스커트와 코디하면 귀여운 무드가 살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고급스러운 버튼 포인트로 클로징해서 오픈해서 클래식하게 캐주얼하게도 연출할 수 있어요. 다음은 싱글 카라넥 아웃 포켓 캐시미어 핸드메이드 숏코트예요. 라이트 그린 컬러 착용했는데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큐티한 느낌이죠. 정카라 디자인에 여러 포켓이 들어가 있는데요. 양 사이드 패치 아웃 포켓에 왼쪽 바스트 라인 미니 포켓까지 들어가 있어서 귀엽고 영한 감성의 코트예요. 모 칠십 퍼센트 캐시미어 십 퍼센트로 폭닥폭닥한 기분 좋은 터치감이었어요. 다양한 하의와 잘 어울릴 기본 디자인이고요. 금장 버튼에도 장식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럽고 세 가지 컬러와 모두 잘 어울려요. 가지고 있지 않은 컬러 장만으로 컬러 포인트 주기에도 좋을 제품이에요. 다음은 텐셀 울 혼방 더블 버튼 숏 모직 재킷인데요. peaked 라펠 카라로 세련된 카라 넥라인의 베이직한 디자인이에요. 더블 버튼의 깔끔한 디자인이고요. 뒷면 절개 라인 각 잡힌 어깨 라인이 단정한 느낌을 줍니다. 슬릿 디테일 포켓에 색감이 여러 컬러 블렌딩된 컬러여서 오묘하게 예쁜 컬러예요. 저는 카키 컬러 착용했는데요. 옐로우빛, 그린빛, 브라운빛이 은은하게 돌아서 각도와 조명에 따라서 색감이 다르게 비치더라고요. 모직 재킷임에도 까실거리는 느낌보다 부드럽고 포근하게 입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패딩도 한번 볼까요? 숏 폭스퍼 구스다운 패딩 점퍼인데요. 폭스퍼 디테일이 돋보이는 점퍼입니다. 구스다운으로 따뜻하고요. 허리에 스트링이 있어서 핏 조절도 가능해요. 아이보리 컬러 착용해봤어요. 퍼가 얼굴 톤을 환하게 비춰줘서 좋았고 또 얼굴에 닿아도 부들부들한 퍼라 한겨울에 막 추울 때 폭 감싸고 입어도 따뜻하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또 후드나 넥라인에 달린 퍼가 너무 부하게 옆으로 퍼지면 등치 커 보이잖아요. 아시죠? 그래서 겨울철 아우터 구매할 때 퍼가 있는 제품이면 무조건 이 부분을 보는데 얄쌍하게 안으로 모아지면서 위로 풍성하게 올라오는 디자인이라 이 부분도 만족스러웠어요. 소매 부분도 시보리 처리되어 있고요. 허리핏을 조절해서 라인을 넣어 입을 수도 있고 일자 라인으로 연출할 수 있어서 two-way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와이드 니트 카라 구스다운 경량 숏 패딩 점퍼예요. 넥라인에 와이드 니트 카라가 들어가 있는 부분과 퀼팅이 포인트예요. 니트 카라는 탈부착이 가능하고 지그재그 퀼팅은 위아래가 만나면서 마치 다이아 패턴과도 같은 느낌을 주더라고요. 부한 패딩이 아니라 압착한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서 가볍고 편하게 툭 걸치기 좋은 패딩 점퍼인데요. 아웃 포켓 양 사이드에 들어가 있고 앞쪽 지퍼 여밈인데 히든 지퍼로 프론트 버튼 매치되어 있어요. 니트 특유의 부드러움과 압축된 탄탄한 패딩이 조화롭게 디자인된 제품입니다. 다음은 퀼팅 카라넥 버클 벨트 중경량 구스다운 숏패딩 점퍼예요. 이중 다이아 퀼팅이 들어가 있고 허리 밴딩 스트랩이 있어서 핏 조절 용이합니다. 캐주얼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패딩 점퍼예요. 다크 그레이 착용해봤는데요. 어, 살짝 군복 같기도 하네요. 쫀쫀하고 넓은 스트랩이라 패딩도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허리라인 잡아주고요. 버튼 여밈에 바스트라인 패치 포켓 들어가 있어요. 또 옆부분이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경쾌한 무드를 살려주더라고요. 편안하면서 구스 충전재라 가볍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패딩이에요. 다음은 큐티한 무드를 가지고 있는 뽀글이 카라넥 구스다운 숏패딩 점퍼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벙벙하게 굉장히 귀여운 핏감이에요. 카라 디테일에 뽀글이가 들어가 있어서 포근포근한 터치감과 착용감이고요. 허리 hemline에 밴딩이 있어서 쫀쫀하게 퍼지지 않게 둥글둥글 잘 잡아주더라고요. 이 제품은 마치 이불 속에 들어가 있는 듯한 폭 몸을 감싸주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제품인데요. 학생들 입기에도 좋을 것 같아서 딸이랑 엄마랑 같이 입기에도 좋고요. 뒤쪽이 조금 더 기장감이 길게 사선 라인으로 떨어져요. drop shoulder loose fit으로 안쪽 여유감 낙낙해요. 이제 마지막 제품. 마지막 제품은 오늘 역시즌 상품 소개 영상이지만 지금 시즌 입을 수 있는 자켓 하나 넣었어요. 싱글 카라 트위드 반팔 크롭 자켓입니다. 트위드 하프 소매 자켓이고요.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옐로우 컬러 착용했는데요. 체크 패턴에 핑크, 아이보리, 블루 컬러가 옐로우 바탕과 함께 배색되어 있고 민트 컬러도 sky blue, 네이비, 핑크, 옐로우가 같이 라인 배색되어 있어서 상큼한 컬러감이 입체적으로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바스트라인 포켓, 인라인 꼬임 포인트 들어가 있고 하프 슬리브 hemline 버튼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요. 발랄한 분위기의 크롭 자켓이고요. 청바지에 특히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오늘 역시즌 상품으로 아우터 제품 살펴봤는데요. 어, 요즘 많이 더울 수 있는 계절인데 그래도 활동성 좋은 여름이잖아요. 예쁜 옷 보시고 쇼핑도 하시면서 힐링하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다양한 제품들 가지고 찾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